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6절로 19절 말씀입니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입니다. 기도를 한 후에 응답의 확신이 있다면 얼굴 빛부터 달라져야 하겠습니다. 아이가 없어서 괴로움이 많았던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한나를 보면서 평안히 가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구한 것을 다 허락하시기 원한다고 기도를 해주자 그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사라졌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의 얼굴빛을 보시고 아이를 주셨는데 그가 바로 유명한 선지자 사무엘입니다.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염려하면서 얼굴에 근심의 빛이 남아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했다면 평안의 얼굴빛으로 바뀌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밝은 빛으로 그 얼굴을 나를 향하여 비추어주고 계시면서 나의 밝아진 얼굴빛을 보시고 나를 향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걱정과 염려로 얼굴빛이 어둡지는 않은지 저 자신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근심의 얼굴빛이 사라진 한나의 믿음을 본받게 하옵소서. 빛으로 오신 주님이 내게 비추어 주시는 밝은 빛으로 밝고 환한 얼굴로 오늘 하루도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